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에 수업 계획 말씀드렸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지금 이유는 뭐냐면은 아이가 뭔가를 받아서 소화시키는 소화력이 굉장히 올라가서 제가 주는 것들을 하루 만에 이해를 해내고 전 시간, 수업 시간에 그 한 시간 만에 이해를 해낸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렇게 이해한 것을 토대로 한 주 동안 숙제 안에서 꾸준히 계속해서 이제 실행을 하고 있고, 그렇게 실행을 하면서 본인은 그 속도를 잘 인지하지 못하겠지만 전부 다 자기 걸로 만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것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. 이제 그냥 기본문 플러스 5W1H의 영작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말이죠. 요걸 하는데 가끔 기본문 플러스 5W1H인데 기본문이 안 나오고 갑작스럽게 문장이 우당탕탕 나와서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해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숙제를 시키고 있고 그걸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번에 할 거는 요 왼쪽이 전에 했던 거라면 오늘은 전체를 한꺼번에 영작하고 회화시킨다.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얼마나 실용해서 바로바로 뽑았을 수 있게끔 갖고 있는지를 확인할 것이고, 본인도 여기에서 알게 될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이게 안 되네 라는 것들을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나서 요게 된다라는 걸 가정을 할 때 다음으로 갈 것은 의문문 생성 이거예요. 5W1H에 대한 의문문들을 얼마나 잘 생성하는지를 볼 겁니다. 아마 잘 안 될 거예요. 하지만 의문문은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선제적이기 때문이죠. 긍정문이나 부정문으로 아무리 공부를 시켜봤자 그거를 누군가가 물어봐 주지 않는 이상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사용에 대한 납득이 상당히 떨어져요. 하지만 의문문으로 학습을 시켜놓으면 이게 자신이 언젠가 먼저 사용하게 될 거라는 그런 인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좀 더 무의식조차도 받아들이기를 아, 이거 쓸만하겠는데 라고 받아들입니다. 그래서 의문문으로 학습을 하고 긍정문으로 학습을 하고에 따라서 차이가 커요. 그래서 긍정문으로 학습을 하는 것은 자신이 영어 문장을 배울 때에 그 기초를 다지기 위함으로 사용하는 게 맞고, 의문문은 이거를 더 잘 쓰도록 만들 수 있는 어떠한 그런 확률을 올려주는데 쓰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전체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면서 제가 진행된 것들 말씀드리고, 그리고 또 끝나고 나서 수업 요약 영상도 만들어서 보내드리니까요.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될 것 같네요.